자, 7번 연습해서 풀어봅시다. 자, 일단 여러분 7번의 첫 번째 문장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 잘 모르겠지만 여기서 지금 선생님들이 이제 뭐 가르치는데, 자, use children appropriate language and example. Young children can be easily drawn into discussion of fairness and difference. 자, 아이들의 어떤 공정함, 그리고 뭔가 다름, 이런 것들에 대해서 쉽게 토의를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그랬어. 즉, open mind, 마음을 열게 해줄 수 있다고 그랬어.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받아들이게 해준다고 그랬어. What better way to engage the issue of fairness and difference? 핵심어구. 뭔가 아이들에게 공정함이나 다름이라는 것을, 자, 다름의 문제를 가르쳐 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이 있겠냐? 뭐보다. 자, 세상에 있는 음악적 문화를 incorporation을 통합시키는 거지, 그렇죠? 즉, 여러 나라의 음악적 어떤 문화를 통합시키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겠냐는 아이들에게 어떤 공정함과 다름을 가르칠 수 있는 것이 있어. 자, young children come to know others. 이렇게 결국은 뭐야? World musical culture를 incorporation 시킴으로 해서 다른 사람들, 다른 문화를 알 수 있도록 해줄 거라는 얘기죠. 그럼 끝난 거예요. 따라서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자, 문장에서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하고, 자, 그럼으로 해서 이 중간 부분에서 예를 보게 되면은, 자, men traditionally play the instrument. 남자는 악기를 연주하고, 반면에 여자가, 자, singer, 노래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많은 아이들은 이렇게, 저기, 막, 뭐, 솔직했지. 불공정하다. 왜 남자는 앉아서 이거 하고 여자만 노래 그렇게 힘들게 부르냐. 그치? 그랬을 때, skillful music teacher는, 자, 아이들이 that 이하를 이해하는 걸 돕게 될 거야. 문화라는 것은 보통 높은 그런 어떤 피치를 가진 그런 어떤 소리를 여성의 목소리를 즐겼기 때문에 그런다. 이게 뭐 남녀를 차별해서는 아니다. 라는 말을 해줌으로 해서 아이들에게 바로 fairness와 difference를 가르칠 수 있다는 것이죠. 어려운 거 아니죠. 따라서 what might not seem fair at first glance, 첫 번째 첫눈에 보기에는 공정해 보이지 않는 것이 결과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맥락에 의해서 잘 밝혀질 수 있냐 이거냐, 아니면 자, be corrected, 수정될 수 있냐, 여러 가지 음악을 들음으로 해서냐. 내가 볼 때는 1번하고 2번에서 왔다 갔다 그랬어요. 근데 음악을 통해서, 음악적 문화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공정함을 또 마음을 여는 걸, 개방성을 가르쳐주는 내용이니까. 근데 여기서 많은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들어보라는 내용은 없잖아. 그냥 이것이 예시를 통해서. 따라서 얘는 1번이 쉽게 답입니다. 알겠죠? 넘어갑니다. 응?
자, 8번도. 자, 우리가 한번, 자, 일단 글을 보게 되면, One example of a stimulus release. 어떤 자극을 발현하는 것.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자, can be found in the behavior of a herring gull chick인데, 이거 새, 뭐, 갈매기다. 이해하겠죠? The bill of the herring gull is yellowish in color 하면서 이 갈매기의 이 bill이 이 저기 뭐 이게 주둥이가 아니라 뭐라고 하는 거야? 부리라고 해요. 부리. 어. 얘가 전체적으로 노란 색깔인데 약간 밝은 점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뭐 엄마가 이 부리를 열잖아? 그러면 이 아가 새들이 자, 빨간 점이 있는 그런 방향으로 이걸 쪼는 거야. 뭔지 알겠어? 자, 그래서 it may be induced to peck at models constructed to resemble 했어요. 이거 뭔 말이냐면 실험을 한 거야. 이 어린 새들로 하여금 자, induce가 유도한다는 뜻이야. 자, 어린 새들이 유도되어져. 쪼도록. 모델은 뭐야? 진짜 엄마 부리가 아니라 그냥 만든 거야. 만든 모형이야. 근데 모형이 당연히 엄마 부리를 닮게끔 만들었고 만들어지고 건설되어진 거야. 만들어진 거지. 그치? 자, 그랬을 때, 자, 부모의 그런 부리를 닮는 거야. 이때 chick은 항상 toward the model, 그 모델을 향해서 부리를 쫙. 만약에 그 모델이 빨간 점이 있으면 쫙. 근데 똑같은 엄마하고 똑같은 부리 모델인데 빨간 점이 없으면 안 쫙. 이게 다 그냥 따라서 여러분들 red spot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red spot은 결국은 아가새들이 부리를 쪼는 행동을 하도록 유발하는 거 아니에요. 따라서 답은 야, 음식이 안전하다는 시그널이냐 red spot이 엄마가 옆에 있다는 거냐 이런 거 2번 이런 거 함정에 넘어가지 말라는 거야. 이해하겠어? Trigger가 뭐야? Trigger가 촉발하는 거지, 그치? Pecking response. 새들이 쪼는 행위를 자, 바로 촉발하는 거죠. 3번 답이 되는 거죠. 어려운 거 없죠. 이해하겠지? 자, 포인트는 우리가 이걸 보고 답을 하면 돼요. 자, 이 새들은 결국은 그 모델을 향해서 부리를 쪼는데 언제 쪼냐? 빨간 spot이 있을 때만 쪼는 거야. 따라서 빨간 spot은 새들이 쪼는 그런 행동을 일으키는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알겠죠? 어려운 문제 아니니까 넘어갑시다. 그 다음 문제. 자, 9번 봅시다, 여러분들. 자, 9번은, 뭐 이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가 볼 때는 괜찮은 문제입니다. 자, 빈칸이 중간에 있는. 일단 집어넣는 거죠. 자, Regarding AI. 자, AI에 대해서, 자, regarding은 about의 의미로 어떻게 돼요? 알겠죠? 비판적으로 봤을 때 AI에 대해서 우리의 perspective fate is less about the threat of an evil Terminator robot army and more about the fact that AI has no inherent reason to 빈칸. AI에 대한 우리의 perspective가 뭐야? 미래의 어떤 전망, 뭐 이런 거다, 그치? 즉, 우리의 앞으로의 전망할 수 있는 운명은 위협은 아닙니다. 이야기있어? 영화 Evil 터미네이터 로보트의 뭐 위협처럼 터미네이터 봤잖아. 뭐라? 기계가 우리 세상을 점령해서 핵폭탄 날리고 인간 다 말살하려 하는 거야. 이야기에서 자, 그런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생각하는 미래의 어떤 AI에 대한 그런 운명은 배제하는 사실인 거야. AI는 빈칸을 하고자 하는 본질적인 이유가 없어. AI가 빈칸할 이유가 없는 거야. 이해하겠니? 자, 그럼 집어넣어. AI는 빈칸할 이유가 없어. 자, 미래를 예측할 이유가 없어. 핵심은 미래 예측에 대한 내용이 나와야 돼, 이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목적을 함께 공유할 이유가 없어. 그 말은 뭐야? 인간과 똑같은 그런 어떤 목표를 가질 필요 없다는 뜻이지. 목적이나 목표를. 그 다음에 3번 인간을 위험한 일에서 얘네들이 구해줄 이유가 없어. 뭐 죽든 말든 상관 안 해. 이런 내용 나와야 돼. 4번 우리가 데이터가 공격받는 걸 우리의 데이터를 구해줄 이유가 없어. 5번 인간들이 창의적으로 일을 하는 걸 도울 이유가 없어. 인간을 창의적으로 만들게 하지 않을 거야. 이런 내용이 되겠지. 그렇지? 자, 자, 그러면 AI가 빈칸할 이유가 없다. 포인트 당연히 밑에 있겠죠. 자, 봅시다. 자, 여기서 The priorities of thinking machine may be totally alien to us. 우리가 생각하는 기계에 대한 우선순위 이런 것들은 alien to us, 우리하고는 완전히 다른 놈이 될 것이다. 생각하는 기계 우리하고는 우리 인간이 생각하는 듯한 그런 놈이 아닐 거란 얘기예요. 이야기죠. 그러면서 all will be motivated by its own logic rather than human concern. AI는 인간이 어떤 관심사나 이런 것들보다는 그냥 AI 자신의 논리에 의해서 동기화되어지고 움직일 거라는 거예요. 만약에 manage to는 용케 뭐뭐하다 숙어죠.
우리가 AI를 만들어 낸다면, 자, 어떤 AI? 우리의 가장 귀중한 가치를 이 AI가 같이 공유해 주는 거야. 사랑, 정직, 뭐 남 돕는 것, 어른에 대한 존경 이런 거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AI가 나왔다 치자. 또 install 그 algorithmic sense of virtue, 미덕, 어떤 인간의 덕 이런 것들을 함께 install 설치해 놓을 수 있는, 집어넣을 수 있는 AI가 나왔다고 치자. 그래도 that 이하에 대한 보장은 없어. That 이하가 뭔데? 그 AI가 이런 ideal, 이런 이상이 뭐야? 인간이 중요시 여기는 가치, 인간의 미덕이야. 이해하겠어? 이런 것들을 AI가 버리지 않을 것이다라는 보장을 받는 거야. AI는 인간의 사고의 어떤 원칙 이런 것과 완전히 다를 것이라는 얘기야. 이해하겠어? 따라서 인간이 가진 이상, 그것을 AI가 똑같이 가질 이유는 없다. 이해가 이 부분에 들어가야 돼. 인간이 중요시 여기는 이상, 인간이 중요시 여기는 가치나 덕 이런 것들을 AI가 같이 공유해줄 이유는 없는 것이다. 이해하겠습니까? 따라서 가장 적절한 답은 인간의 목적과 이상을 함께 AI가 공유해 줄 것이라는 보장은 없는 거죠. 알겠죠? 어려운 거 아니고 핵심하고 뭔 말인지 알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 여러분, 그 다음 들어가겠습니다. 자, 빈칸이 중간에 있는데, 자, this enables them to avoid unpleasant negative feelings and to seemingly only experience joy. 얘는 당연히 위에 있는 내용이 되겠지. 이해하겠지? 자, owing to가 뭐뭐 때문이야. 인간의 부정적 프로그램 때문에, 여기서 프로그램이라는 건 진짜 컴퓨터 프로그램이 아니라 인간의 사고 뭐 어떤 방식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돼. 그치? 자, 인간의 부정적 사고방식 때문에 많은 인간들은 말이야, 여러 가지 것들을 해석하려는 습관이 생겼어. As right. 옳은 것이다. 근데 대신 things that should naturally displease them. 근본적으로 불쾌하게 만들고 기분 나쁘게 만드는, 그들을 슬프게 힘들게 만드는 것들은 그냥 아유 그냥 다 맞는 거야라고 해석해버리는 거야. 이야기했어. 그리고 이것이 즐겁지 않은 부정적인 감정은 아예 그냥 아, 저거 맞는 거야 뭐라 뭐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 회피하게 만들고 그리고 즐거움만을 경험하게끔 만들고 있는 거야. 즐거움만을 경험하게끔 만들고 있는 거지. 이해하겠지? 답은 나왔어. 자, so-called 이른바 이런 긍정적 생각이라는 것은 결국 빈칸이라는 원칙에 기반을 두고 있어. 이 빈칸이 우리의 행복한 삶에 바로 자, 키 열쇠다. 그럼 빈칸이 뭔데?
아주 극단, 아주 큰 그런 극단의 즐거움을 만들어내는 것. 목표를 원래 orient가 방향을 정하다. 오리엔테이션. 우리 오리엔테이션 하자. 앞으로 어디로 우리가 갈지 방향을 정해보자. 이야기죠? 그러면 goal oriented life는 목표 지향적인, 지향적, 어디 어디를 지향한다는 뜻이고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지, 그치? 목표 지향적 삶. 자, money oriented life, 물질, 돈 지향적 삶, 이런 식으로. 이해되지? 3번은 현재 순간에 집중하는 것. 4번은 주어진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5번은 자, 어떤 문제에 대한 섣부른 결론에 점프, 점프라는 말이 섣부르게 결론 내린다는 뜻인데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치? 자, 그랬을 때 결국은 인간이 행복의 열쇠로 정하는 것은 이미 나왔어요. 부정적인 displease하게 하는 것들은 그냥 뭐 대충 막 생각하지 않고 이해하지, 그치? 즐거움만을 경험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 이미 답은 나왔고, 자, repression of anything that displeases us가 뭐야? 자, 어떤 것들, 우리를 기쁘게 하지 않게 하고 불쾌하게 하고 힘들게 하는 그런 것들은 repress, 억압하는 것, 생각하지 않는 것, 즉 abandon, 버리는 뜻이, avoid, 피하는 뜻이, 이해하지? 자, 그러면서 결국은 항상 자, smile at any price, 어떤 대가를 치르고서도 웃어야 돼. 자, 뭐 어떤 어두운 면이 있어도 웃어야 돼. 그러니까 뭐야? 자꾸 즐거운 것만 찾으려 하고 있다는 뜻이잖아. 그 이상 뭐가 있습니까? 자, 마지막 문제 잘 봐. All of us are confronted with things in our lives that require an interpretation other than. Other than은 뭐뭇이 아닌이라는 뜻. 뭐뭇이 아닌, except의 뜻이. 이해하겠어? 이것이 아닌 그런 해석을 요구할 때도 있단 말이야. 즉 뭐야? 아름답다. 세상 다 아름다워. 세상이 다 올바라. 라는 것이 아닌 그런 해석을 요구하는 삶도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야? 부정적이고 우리를 슬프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도 맞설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지. 근데 우리 인간은 어떤 성향이 있어? 그런 것들은 repress 다 억압해버리고 그리고 항상 즐거움만을 자꾸 경험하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 꾸짖는 글이 되는 거죠. 이해하겠습니까? 따라서 여러분 답은 당연히 creating 주어 1번이 나오는 거고 그 위에서 보게 되면 자, unpleasant한 negative feelings는 피하고 only experience 교유만 하고 이 밑에 부분은 그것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어려운 거 없겠죠? 넘어갑니다. 포인트입니다, 여러분들.
봅시다. 자, 11번입니다. 11번 여러분, 빈칸이 첫 문장이 있어요. 빈칸이 첫 문장이 있으니까 집어넣어보자. 자, that 이하를 기억하는 게 중요하다. 1번. 자, 그럼 1번 이 자체가 주제야, 주제. 이거 전체를 다 포괄할 수 있어야 되겠지. 그치? 1번, 뭔데? 영화가 항상 토픽이 있는 건 아니다. 즉, 영화가 항상 뭔가 주제를 다루고 또는 시사적인 건 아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시사적이다. 이게 뭔지 잘 생각해봐. 이야기에서. 즉, 뭔가 어떤 중요한 이슈를 다루고 있는 건 아니라는 뜻이죠. 이야기겠지? 2번은 영화. 자, 핵심어구. 사회적 문제를 다루는 영화. 이게 핵심어고요. 두 번째는 인기. 2번 답 나오려면 뭔가 사회적 문제를 다루고 있는 영화가 인기가 있다 없다 이런 게 나와야 돼요. 그 다음 3번은 로봇을 피처링. 자, 잘 보여주는 영화. 핵심 포인트. 로봇가 나오는 영화. 애들이 좋아한다. 이런 거 다 알겠지. 그냥 그렇지. 5번, 4번. 영화에서 묘사되어지는 미래. 항상 부정적. 영화에서 묘사되어지는 미래. 부정적이다. 신호 쉽잖아. 5번. 환경의 theme이 주제잖아. 환경의 주제를 갖고 있는 영화들 financial이 뭐야?
그 재정.
환경의 주제를 갖고 있는 영화. 그러니까 돈을 가지고 좀 보조를 해줘야 된다. financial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돈 얘기가 없으면 다 아니지. 확실하다는 거지. 그래, 안 그래? 자, 봐봐. 자, 첫 문장에, 그럼 이제 문법도 없이 이 빈칸 밑에 부분부터 우리가 표를 치는데 등장 위치 어렵잖아. 등장 위치 어렵잖아. 그냥 그렇지? 봐봐. When we start looking for easy analogy. 중요한 단어지. 고3이면 이 정도 단어 알아야지. 이거 뭐야? 유사, 비유, 이런 단어. 어? 그리고 to가 뭐뭐과 쉬운 유추, 유사, 비유, 유추. 뭔가 비슷한 걸 떠올리는 뜻이지. 이해하지, 그치? Current event가 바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건입니다. 영화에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을 쉽게 떠올리고 유추할 수 있다는 것을 찾을 때, 즉 영화에서 현재 일어나고 있는 사건과 뭔가 비슷한 것이 있냐 없냐를 찾으려 할 때, 이해하겠지? 우리가 그 영화가 정말 말하고자 하는 걸 놓칠 수 있다. Making a movie, 영화를 만든다는 것은 많은 시간이 필요하며, 오늘날의 hot topic이 자, likely 자, one the hot topic of the day when the movie was written. 야, 지금 오늘날 막 지금 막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토픽이 있어. 뭐가 지금 예를 들어서 환경을 엄청 중요시 여기는 지금 성향이 지금 만연돼 있는 그런 지금 오늘날 이해하죠, 그치? 근데 오늘날의 토픽이 그 영화가 쓰여지고 finance 지원을 받고 영화로 찍혀진 그 시대의 토픽과 같지 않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여기서 힌트를 얻었어요. 예를 들어서 픽사의 월리라는 영화가 있어. 2008년에 release, 자, 개봉됐어. 많은 사람들은 야, 이거 프로포간다구나. 이게 저기 뭐야, 선동하고 있구나. 이 환경운동을 선동하고 있는 영화구나. 이렇게 생각했겠지, 그치? 그런데 writer이자 director인 앤드류 센터는 이 영화를 conceive, 처음 구상한 게 언제냐면 1999년이에요. 1999년에 이 영화에 대한 어떤 그 여기 뭐야 시나리오 이런 거를 생각하고 썼다는 얘기잖아. 그냥. 근데 그때 쓴 영화를 가지고 이미 얘가 현재 오스카상을 받았던 저기 뭐 오스카상을 받은 게 2000 몇 년이야? 7년 8년이잖아. 그래 그렇지? 이때 지금 환경을 대단히 중요시 여기는 그런 어떤 그 저기 뭐야 그 상황과 연관시켜서 얘도 지금 바로 환경을 위해서 영화를 만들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내용 파악됐어? 무슨 말 하는 건지. 된 거야, 안 된 거야? 안 된 거야? 된 거야? 왜 그래 뭐? 제대로 이해 안 됐어?
비슷한 거.
뭘 비슷하게 하네요. 완전 다르게 얘기했는데 지금. 자, 봐봐. 결국 뭐야? 우리가 영화 속에서 오늘날에 지금 핫한 그런 어떤 토픽을 자꾸 그 영화 속에서 고려한다면, 이해했지, 그치? 뭔가 영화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을 정말 놓칠 수 있다는 게 이거의 주제가 되는 거야. 여기 이해됐어, 못했어? 자, 왜? 오늘날에 지금 핫한 그런 토픽이 영화가 만들어질 때의 토픽과 전혀 다를 수 있는데 왜 그걸 연결시키냐는 얘기야. 진짜 영화를 쓰고 만든 사람들은 그걸 아무 생각도 안 했는데 그 영화가 개봉될 당시에 막 진짜 막 엄청난 그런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문제와 비슷하니까 그냥 이거 그걸 위해서 만들었구나 라고 그냥 치부해버리면 안 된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 따라서 결과적으로 모든 영화가 다 어떤 오늘날의 그런 주제를 담고 영화를 만든 건 아니다. 그 말을 하려는 거야. 만들어진 시기가 다른데 그때는 그런 어떤 토픽을 생각하지 않았는데 뭔지 알겠죠? 따라서 몇 번이요? 1번이요.
네, 그리고 다른 것들이 다 될 수가 있는 없어요. 다른 것들은 다 제껴야 된단 말이에요. 답은 1번이 좀 헷갈리더라도 1번은 해야 되구나. 가야 되는 거야. 알겠죠? Last 문제입니다. 검증하세요. 자, 일단 여러분들. 자, the artifact use of certain emotion. 특정한 감정이 가지고 있는 인위적 또는 인공물적 상태. 이게 뭔 말이야? 특정한 감정이 인공물적 특성과 상태를 가지고 있는데 이게 뭐냐 말이야. 예, 이걸 찾아야 돼. 1번. 야, 우리 선택지 분석해봐야지. 내가 얘기했지? 얘는 그냥 글이 말하고자 하는 주제나 요지를 찾으면 된다. 예, 알겠어? 자, 일단 봐보자. 볼 것도 없이 한번. 자, 두려움이라는 감정은 evoke가 뭐? E가 바깥이야. EX 바깥, voke 막 끌어올리는 거야. 그럼 evoke는 뭐야? 바깥으로 불러일으키는 거야. 이해알겠어? 그럼 뭐라고 하냐? 두려움이라는 감정은 the act of trembling, 떨고 있는 행동, 떨고 있는 행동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라고 했어. 야, 슬픔이라는 그런 감정은 울고 있는 act, 행동에 의해서 유발되는 거라고 했어. 이미 끝나고. 자, 그 실험을 했다? 자, 봐봐. 연필을 무는데 이걸 이렇게 입술이 닿지 않게 무는 경우와 입술로 무는 경우. 입술이 닿지 않게 하면 웃는 얼굴이잖아. 행동 자체가 이렇게 이런 행동이 나오는 거지, 그치? 그리고 이렇게 하면 행동 자체가 이런 행동이 되는 거야. 그 행동이 결과적으로 결론이 뭐야? 자, 결론 나왔죠. 봅시다. 실험에 대한 결론은 뭡니까? 이거죠. 실험자들은 결국 매너, 방식이죠. 어떤 방식? 그 방식에 의해서 참여자들이 연필을 자 가지고 있는 그 방식이 그 어떤 방식이 뭐야? 연필을 어떻게 물고 있는 행동 아니? 그 행동이 직접적 영향을 준다는 얘기야. 무엇에? 우리의 감정에. 나왔잖아. 행동이 감정을 불러일으킵니다. 행동 방식에 의해서 감정이 영향받는 거예요. 그럼 감정이라는 것은 우리의 행동에 의해서 인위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라는 얘기잖아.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인공물적 상태라는 것은 감정이라는 것이 본질적인 게 아니라 어떤 행동에 의해서 그렇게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라는 걸 말하려는 거 아닐까?
난 이거를 원했던 거야, 소영아. 이런 말 하는 것을. 이 여기 지금 핵심어는 이거지, 그치? 오케이. 자, 그러면 그게 있는 그대로. 핵심어가 뭐야? 우리의 행동과 감정 아니야? 행동과 감정. 행동에 의해서 감정이 일어나는 거야. 우리의 감정 때문에 행동이 일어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이 글은. 이해하겠어? 이게 몇 번이냐? 1번. 야, 핵심어구. 예상치 못한 상황과 스트레스 관계 있어 없어? 없잖아. 그냥 여기 있어. 핵심어구가 뭐란 말이야? 2번 감정 핵심어구. Arouse라는 게 뭐야? 각성시키다, 불러일으키다. 감정이 일어나는 거야. 물리적인 표정 때문에. 3번 반복 훈련. 성취감 관계 있어?
아니.
4번 인위적으로 감정을 만들어내는 거. 어, 요거 좋아. 요거까지 좋지, 그죠? 인위적으로 감정을 만들어내는데, 근데 그게 부정적인 효과를 갖고 와.
아니.
없어. 생각해 보란 말이야. 주제를 잡으면 돼. 핵심어로 잡으면 돼. 5번 슬픔, 행복. 이것은 야, 그럼 감정은 결정되는 거지. 그럼 뒤에 게 뭐가 돼? 행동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바라보냐에 따라서 삶에 대한 뭐 어떤 우리의 가치관, 태도 이런 거 아니잖아. 그래요. 그럼 결과적으로 여기서 감정과 행동, 태도, physical expression이 뭐야? 물리적인 표정이 행동을 말하는 거잖아. 맞아 안 맞아? 따라서 답이 2번 나오는 거야. 이런 문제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결국 수능에서 모든 주제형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 글의 핵심 어구를 얼마나 잘 잡아내는 거야. 이거에 달려있는 거죠. 쉽게 풀 수 있다는 거죠. 이해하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선생님 복습 어떻게 하라고 했죠? 오른쪽에서 핵심어구 무조건 써야 돼. 여기 나와서 해석 써오고 해석 쓰면서 보이더라고. 여러분들이 이 지문에서 자, Artifact of Emotion SV 해가지고 was famously proposed by William James and Carl Lewis roughly a century ago. 자, in an often quoted passage, James argued that real worlds evolved by the act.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SV는 가려주시고 문장 구조 파악해주고 혹시 여러분들 문장이 긴 지문은 주어동사를 못 가르치는 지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은 질문하고 첫 번째 문장 구조 파악하고 핵심어구 쓰고 해석 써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 일단 위치 순서 문제 대비해 오시고요. 알겠습니까? 그래 흐름을 생각하라는 얘기예요. 자, 요거는 여기서 마칩니다.